시월아, 그 추운데 거기서 뭐하고 있어? 응? 이리 와. 빨리 건너와. 뭐 따뜻한 데 안 가, 그리 오면 옷에 뭐 다 벗는다. 왜 따뜻한 데 안 가 있고 그거 앉아있어? 넘어와. 응? 넘어와. 이리 와. 아재, 아재 밥 가져왔다. 바로 옷에 뭐 다 붙었잖아. 잠깐 있어. 밥 줄게. 건달아. 이 무슨 소리고? 건달아. 달리마. 건달아. 재롱이네. 놀래라. 재롱이야, 너 시월이 너 왜 이래? 응? 재롱아, 왜 이래? 응? 니 요 산에서 왜 내려와? 응? 가보자. 어디서 내려왔어? 시월이 가. 시월이 가! 니한테 미안하지만 지금은 저 아들 찾아야 돼. 저리 가보자. 어디 있어? 어디야? 가보자, 저리 가보자. 가보자. 이 뭔가 있다, 이게. 시월이! 재롱이가 이렇게까지 하는 거 봤어? 재롱 가보자. 재롱아. 가보자, 가보자. 아들 어디 있어? 어디 있는가 보네. 가보자. 가자. 가자, 재롱 가자. 가자. 재롱 가자. 여기는 니하고 한 번도 안 오는 데잖아. 가자. 재롱 이리 와. 어디 있는 거 가보자. 응, 가보자. 가자. 재롱 가자. 응. 여는 아재도 여기는 몇십 년 만에 처음 오는 곳인데, 여기 어떻게 길이 있지? 재롱 이리 와봐. 재롱아. 빨리 와봐. 니가 산에서 왜 내려와? 가보자. 가보자. 엄마 이유가 있지. 애들 어딨어? 어디 그저 오면 아주 소리 나서 나올 낀데. 재롱아, 아, 재롱이한테 반달아, 달리마.
재롱아, 좀 가르쳐줘봐. 어디 있어, 아들? 응? 네가 왜 여기 있는데? 응? 여기는 아직하고 한 번도 안 온 곳이잖아. 응? 좀 찾아보자. 이리 와. 여기 사람이 많이 다니는데, 이쪽에. 근데 나는 왜 여기 처음이지? 반달아, 달리마. 근데 여기 사람이 다니는 표가 나노. 반달아, 저녁 빨리 와봐. 재롱아, 분명히 애들 여기 근처에 있지? 응? 왜 한 번도 안 내던 소리를 내고 그래? 재롱아, 무섭다. 왜 이래? 응? 애들 여기 근처에서 아직 갈까? 그냥 갈까? 시월이, 니 내려가라. 니가 여기 있어가지고 될 일이 아니다. 응? 희한하네, 둘이. 여기, 여기 뭔가 있다. 이. 시월아, 지금은 반달이고 달랭이 타는 게 없으니까 니 내려가. 어서 가. 아재 쫓아가기 전에 가봐. 빨리 가. 가, 가, 가. 어서 가. 어서 가. 내려가.
재롱이 여기 왜 있는지 이야기를 해야 돼. 어? 이 산에 네가 와 있는지, 어? 아재도 몰랐던 이런 곳을 네가 어떻게 알고 있고 여기 왜 있는지 이야기를 해. 어? 애들 여기서 키워도 돼. 집에 안 데리고 갈게. 살아있는 거는 봐야 될 거 아이가. 응? 어디 있어? 여기는 지금 잠겨가지고 들어가고 하는 문이 없는데 여기는 안 들어갔어. 야, 여기 이런 곳이 있었네. 재롱아, 저 니 가고 싶은 데로 가보자. 가보자. 아재가 모르는 또 다른 곳이 있나? 뭐 없는데. 재롱아, 오늘 니가 왜 이리 낯서노? 가보자. 어디로 가고 싶은데 가자. 아재가 지금 산에 무섭다 여기. 재롱이는 여기 언제부터 여기 알고 있었던 거야? 응? 아따, 야, 아재 소름 돋는다. 근데 애들 있으면 소리 나잖아. 근데 안 울잖아. 여기 없어. 네가 다른 데 있어. 지금 분명히 다른 데 숨겨놨어. 아재하고 왜 여기서 마주쳐야 되는데?
나와. 나와, 이리. 야, 얘도 완벽한 아지트다, 야. 빨리 내려와. 가자. 니 여기 있다 시월하고 잡으나 싸우겠다. 시월하고 니하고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왜 산에까지 와 있어. 가자, 내려가자. 가자, 어서. 가자. 시월이 저 아직도 웃었네. 빨리 와. 시월이 저 희한하네. 왜 여기까지 따라오지? 빨리 와. 어서. 너 둘이 나랑 싸울 것 같아. 안 되겠다. 이리 와, 빨리. 빨리 와. 재롱이, 니가 시월이 이렇게 경계하는 거, 시월이 이쪽으로 오지 마. 재롱이, 니가 이러는 거 보면 분명히 니가 뭐 있어. 여기 숨겨놨어. 안 그러면 니가 이렇게 긴장할 수가 있나? 어? 희한하지. 재롱이, 말 못할 것 같으면 오늘 말하지 마. 아직 내일 찾아볼 거야. 니가 이렇게 예민하게 구는 거 아직 처음 보잖아. 니 뭐 새끼들 없어져도 담담하고, 응? 그랬던 애가 이 왜 이렇게 긴장하는데 분명히 뭐 숨겨놔서 그러지. 응? 집에 가자. 일단 집에 가자. 니가 이런 데 있다 보니까 계속 아루가 이상한 냄새 나는 줄 알고 맞고 이러지. 가자. 내려가자. 내려와. 내려와. 내려와서. 옳지. 어서 내려와. 가자, 집에 가자. 가자. 응, 집에 가자. 반대쪽으로는 어제 다,
엄청 큰 거 댕기던데.
에? 우리 집에 지금 자그마한 새끼 두 마리가 없어지는데, 그거 내 찾아러 다니거든. 근데 저기 저 산에 있더라고.
아이고, 엄청 큰 거 댕기던데, 얘. 안 봤나?
아이고, 여, 내다. 그거, 저, 저, 저게. 그, 다시 빼고, 저 갖다 불어놔, 막, 영판 개그더라.
예. 어떤 색깔인데?
저, 저, 검은 색깔이더라. 그래.
내가 저렇게 생긴 거 맞죠?
저 색깔이더라.
예, 저 색깔이 우리 집에다 오는데 얼마나 그 아주 나쁜 놈이 있어.
되게, 되게, 되게 크더라고.
예, 진짜 그 개만 하더라, 비가.
영판 개마다 하더라고. 두두두두두 땡기면서.
예.
그냥,
그 나는 우리 집 오면 내가 쫓아내는데, 예.
아, 니가 쫓아내나? 아이고, 살도 찌더래.
임마, 이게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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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새끼가 지금 없어졌거든. 근데 야가,
색깔 영판 저거 위에 덩어리 색깔만 저렇게.
예, 그게 저, 저 시커먼 거 있어.
그래. 엄청 크더라고.
이 또 집으로 안 가고 또 어디로 가노?
응, 응, 참. 니한테 뭐 돌아고 가라.
야, 재롱이. 이제 아주 이제 시나리오, 그 시나리오란다. 이제 그림이 다 나왔다. 이 아들 없어진 날, 반대로 온 게 이리 와가지고 우리 저 담 넘어왔네. 이리 가면 우리 집 담이잖아. 야, 그래, 니 꼬리 길면 밟혔다, 이제. 니 그날 이리 와가지고 저리 저 담 넘어왔잖아. 어? 이쪽으로 오도 안 오는 놈이. 지금 그래가 우리 집 담 쪽으로 갈 거지? 야, 분명히 이 산에 갔다, 산에. 집에 가 있어. 아직 돌아갈게. 니 집에 가다 왜 왔어? 응? 재롱이, 집에 가자. 저 위에 지금 노란 거 수컷 한 마리 있다. 수컷들 여기 어디 있구나. 들어와. 들어와. 금방 아직 분명히 위에서 노란 고양이가 큰 거 봤거든. 응? 니 설마 저 애들 그 고양이 수컷들인데 그거 데려다 놓은 건 아니지? 응? 바로 얼룩이, 저기 얼룩이처럼 우리 집에 살아도 되잖아. 분명히 그거 데려다 놓은 거다. 아이고 참. 살아만 있어도 되긴 되는데. 아이고 되라. 아전에 마 이래 산을 함부로 못 다닌단 말이다. 아이고 어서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밥 먹자 가서. 해 다 졌다.
애들을 그쪽에다 데려다 놔고 맨날 이제 가보고 이렇게 하다가 오늘 아자 딱 걸린 거야? 시월이 밥 주러 안 가서만 니 영원히 속일 뻔했네. 가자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그래도 나 춥다. 어디로 가? 그 왜 가? 집에 안 가고 늦은데.